에, 오늘은 어, 아날로그 멀티플렉서, demultiplexer라고 이름이 붙었는데 그냥 우리 쓰는 말로 하면은 뭐 아날로그 스위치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아날로그 스위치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공오일, 사공오이, 오삼 이렇게 세 개, 세 가지인데 이 구조만 다르지 사실은 같아요. 음, 이 아이씨들을 제가 만난 건 음, 제대하고 바로 취업이 됐는데 음, 칠십 년 일월이었죠. 그때 이, 이 칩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언제 생긴 건지는 모르겠죠. 근데 현재도 어, 요거 근처에 대체할 거는 없는 것 같아요. 현재도 봐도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쓸 수 있는 거는 현재도 이것, 이것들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여기도 나와 있지만 이거 씨디, 씨디로 시작하는 게 이게 뭐 알씨에이 거 같긴 한데 같은 거예요. 이거는 회사만 다르지, 이 회사만 다르지 그 똑같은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못 본 것 같은데 나중에는 봤어요. 요, 이거를. 음, 그래서 음, 그러니까 칠십 년, 칠십 년대 초, 초에 만났는데 저는 이거를 지금 여기는 이렇게 아날로그라고 그랬는데 이거를 디지털 회로에 많이 쓴 것 같아요. 아마 제가 보기는 디지털 회로에 음, 이, 이런 논리를 가진 게 아마 없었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디지털 회로에 썼던 생각이 나고, 이걸 잘 쓰면 회로가 간단해지고 그래서 티티엘 몇 가지 소개를 안 했는데 예, 소개를 하려고 그럽니다. 이거는 티티엘하고 좀 다른 점은 일단 전원이 좀 다른데, 음, 티티엘, 일반 standard 티티엘은 그 오 볼트죠. 그냥 제로 오 볼트 그 사이에 작동하는 건데, 음, 이거는 아시는 것처럼 이 아날로그 신호를 취급하기 때문에 전원이 폭이 넓어요. 이렇게, 이렇게 넓어요. 음, 근데 이 얘를 컨트, 제어하는, 컨트롤하는 그 컨트롤 로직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거는 티티엘이에요. 그 전압은요.
그러니까 이, 이게 간단한 그 이 회로 설명인데, 이게 아날로그 입력 신호는 이렇게 구 볼트 peak to peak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 신호가 나가는 건데, 이 뒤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이 한 개가 어, 어느 여기 나가는 거는 또 여기 조작을 하거든요. 일 번서부터 팔 번까지도 있고 뭐 몇 개 구성이 있어요. 좀 설명드리겠지만 이게 그 어느 쪽으로 내보낼 건지 나가는 쪽은 여러 개니까 그 select 하는 멀티플렉스 하는 그 제어 전압은 티티엘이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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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압이죠. 그러니까. 그리고 거기를 통과하는 음, 아날로그 신호는 이렇게, 그러니까는 십팔 볼트가 되겠죠. 이구 십팔. 이, 이 아래에서 여기까지는 십팔 볼트가 되겠죠. 근데 아, 원래 아날로그 신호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음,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걸 티티엘 회로에 썼다고 그랬는데, 티티엘 쓸 때는 요 마이너스 전압 이거를 연결, 이 접지에 연결했는지 그냥 내버려둔지는 모르겠는데, 티티엘에 쓰게 되면 들어가는 회로가 티티엘 구형파 들어가면은 이 아랫부분 없어지고 윗부분만 남아요. 남으면서 그 이, 이 세 가지가 로직이 다르거든요. 이 나가는 거가. 그런 형태를 가르니까, 음, 그런 형태를 결정하니까 이, 그 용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아날로그 신호 칩 중에는 제가 써본 거는 두 회사가 더 있는데, 이, 이, 요 세 개 시리즈 말고 구성이 좀 다른 게 있어요. 요 세 개 시리즈는 여기 씨디로 나가는 거, 이게 아마 알씨에이 거 같고 또 다른 데도, 이건 최근에는 온세미 건데, 원래 이 일사공 엠씨로 나가고 일사공 이거는 모토로라 거예요. 원래 초기 거는요. 근데 이건 나중에 생긴 온셈인데 이게 어디 뭐 동남아 어디에 있는 것 같아요. 보면 중국인지도 모르겠고요. 근데 이 요 시리즈 말고 구성이 이렇게 된 거 말고 두 가지가 더 있는데, 음, 쉽게 찾질 못해서 제가 그림은 안 올렸는데, 여러분이 그 잘 아시는 아날로그 디바이스에는 음, 디바이스에 이런 그 원래 아날로그 회사 이름이 아날로그 디바이스니까 뭐 아날로그 빵빵한 거 다 아시잖아요. 거기 거는 음, 스펙이 아주 좋죠. 그리고 가격표 보면 뭐 십육 달러짜리도 있고 그래요. 이 요런 스위치 기능이. 그리고 또 하나는 요, 요런 스위치 기능은 아닌데 엑스와이 매트릭스를 만드는 칩이 또 한 군데 걸 써봤어요. 저기 캐나다 거로 기억이 나는데, 음, 발도 상당히 많은데 이건 뭐 그, 뭐, 뭐라, 뭐라 그러죠? 크로스 포인트에서 그 교환 시스템 같은데 오디오 그 이렇게 교환 시스템에 크로스 포인트에서 출력을 select하는 그런 아이씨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를 이 얘들하고는 다른 건데 규모가 좀 크죠, 그거는요. 발도, 발도 이렇게 양쪽으로 나온 게 아니고 네 발로 나와서 발수도 아마 상당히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직 쓰다 남은 게 어디 굴러다니고 있긴 있는데 쉽게 자료는 찾질 못했어요. 이름도 기억이 안 나고 그래서 그래서 그 두 가지가 다른 그룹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스펙에 보면은 이, 음, 이 친구, 이, 이 친구들은 지금 스펙이 여기는 안 나왔는데 제가 그 접점의 저항이, on 저항이 육십, 육십 옴인가를, 음, on, on, on 저항이 육십 옴인가로 옛날에 봤어요. 지금 여기 있는데 못 찾는 건지 제가 여기서는 바로는 안 보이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접점 저항이 on 됐을 때 육십 옴 정도면은 이 low impedance에서는 쓰지 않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음, 근데 최근에 제가 이거를 쓴 거, 이거를 쓴 거는 써서 기판을 맹겨놓은 거는 그 십 킬로그램짜리, 십 킬로그램짜리 온도 센서 이런 걸 select 하는데 이거를 계속 기판을 만들어 놨는데 실제 써보진 않았는데 옛날 기, 기억에 의하면은 십 킬로그램 회로나 이런 데는 써도 돼요. 육십 옴은 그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낮으니까 아주 고급, 아주 고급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온저항이 육십 옴 정도 되는 거는. 그래서 그 온저항이 꽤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날로그 신호, 아날로그 스위치예요. 여기도 어디 스위치 엔 말이 여기도 어디 있는데 이 아래쪽에 있네요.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들어간 거를 요 아날로그가 들어가서 나온 거를 뭐 끊기도 하고 뭐 일 번으로 내보냈다, 이 번으로 내보냈다 이렇게 하면 그 컨트롤에 있고, 컨트롤은 티티엘 레벨이고 티티엘로 제어를 한다 이거죠. 그렇지만 통과되는 신호는 아날로그 신호니까 지금 여기서 예를 든 거는 음, 그 구 볼트 피피라고 그랬으니까는 이, 이 아래 위 peak to peak는 십팔 볼트, 이구 십팔 볼트가 되는 거죠.
전원은 이렇게 해서 이십 볼트를 오 볼트에서 오 볼트까지니까 이십 볼트, 십팔 볼트. 그 고급들, 아주 그 오피엠에프 고급들 보면은 rail to rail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는 들어간 저, 들어간 전압이 다 출력으로 되진 않고 이만큼이 어떤 회로나 이런 데서 이 십팔 볼트니까 여기가 구 볼트, 구 볼트, 십팔 볼트인데 전원은 이십 볼트, 십, 전원은 십 볼트, 오 볼트, 그 영 점 오 볼트가 지금 낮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음, 그 rail to rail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들어간 대로 이렇게 전원대로 다 나가진 않는 거죠. 조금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주 그 아주 정밀한 그런, 그런 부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간단히 회로 이렇게 설명드리고 여기서 구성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세 가지인데, 음, 이 오일은 여덟 개가 들어가요. 여덟 개가 들어가서, 음, 하나, 그, 여덟 개가 들어가, 여덟 개 입력이 들어가서 어떤 거 하나만 열리는 거죠. 그러니까. 음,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은 얘가 mux, demux 그러니까는 꼭 일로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쪽으로서 들어가도 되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가면 하나가 들어가는데 이 여덟 개 중에 어느 거 하나 골라서 내보낼 수가 있는 거죠. 그 컨트롤은 이쪽에, 레벨은 티티엘 레벨. 이게 여덟 개니까 요게 에이비씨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이쪽에 에이비씨 세 개로다가 해서 세 개로 맹길면은 여덟 개가 되잖아요. T코드가 여기. 그리고 요 육 번은 전체를 그 금지시키는 그런 단자고요. 그래서 세 개가 같아요. 요, 요거는 하나가 여덟 개로, 이건 두 개가 한 개가 네 개씩 해서 두 벌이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여덟 개. 또 이거는 하나가 둘로 나, 둘로 나눠진 게 또 이렇게 세 벌, 세 벌이죠. 그러니까. 이렇게는 사실 그, 그 스위치 구조, 요 스위칭하는 구조만 다른 거지, 음, 이게 똑같은 스위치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이쪽은 이렇게 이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를 세 개를 가지고선 이렇게 제어하게 했는데, 여기서는 이 두 개니까요. 두 개니까는 음, 여기를 얘기한 것 같아요. 아마 여기 쭉쭉 이게 C에 이렇게 별표를 달아가지고 지금 뭐 여기 밑에 보면 don't care라 그랬으니까는 음, 세 개 다 쓸 땐 여덟 개만인데 이 여덟 개짜리가 없잖아요. 얘 하나고 사, 오일 하나고 얘들은 여덟 개가 안 되니까 아마 여기 C는 신경 쓰지 말아라. 그, 그, 그렇게 제어를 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뭐 이 그림은, 이, 이 그림은, 음, 핀번호인데 자세히 구조를 보시려면 지금 이 페이지가 주, 사용할 때는 이 페이지가 중요하죠. 이렇게 다 말씀드렸는데 정리하자면은 음, 그 아날로그의 마이너스로 내려간 데까지 통과하게 하려면은 이 전원 전압을 이 아래로 내려가는 마이너스로 가는 전압도 그렇게 양전원을 걸어줘야 된다. 접지를 중심으로 해서 위아래로 걸어줘야 된다는 거가 중요하고, 음, 이 신호가 그 티티엘 신호가 아니, 아니거든요. 이게, 이게 무슨 마이크 신호랜다든지 마이크 신호같이 작은 건 모르겠어요. 이제 안 써봐서. 근데 큰 신호야 있다는 거, 티티엘 신호가 아니라는 거 하고, 제어는 티티엘 신호, 티티엘이 얘를 제어한다는 거, 이, 이게 지금 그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씨모스라고 그랬는데 하여튼 전압이 오 볼트예요. 그렇게 썼어요. 음, 레벨이 티티엘 레벨로 해서 그렇게 사용했어요. 그리고 음, 어딘가 있겠는데 지금 제가 여기선 못 찾는데, 이 여기 그러니까 요 스위치에 요 접점이 on 됐을 때 이 내부 여기 저항이 육십 옴 정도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 설계하실 적에 음, 그걸, 그걸 조심, 이렇게 하는 네 가지쯤 되는데 그걸 조심하셔야죠. 음, 그래서 예, 지금 이건 오 볼트니 오 볼트로 했는데 이쪽에 이, 이 컨트롤 할 수 있는 오디오 전압이 얼마, 얼마냐에 따라서 음, 전원 전압이 이 달, 달라, 달라져야죠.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요거는 오 볼트 고정이 제어 전압이 들어간다는 거. 여기 A, B, C 세 개하고 inhibit하고 해서 네 개는 요건 제로에서 오 볼트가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이걸 잘 이용하면은, 잘 이용하면은 티티엘 회로에서 쓸 수가 있어요. 저는 주로 그 직장 생활 때 이제 요거를 티티엘 회로에, 티티엘 회로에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가진, 요런 구조를 가진 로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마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이 앞뒤로 입출력은 다 씨모스 타입으로 해서 팬아웃이 크게 걸리지 않게 그렇게 해서 썼던 기억이 나는데, 상당히 중요하게 썼기 때문에 제가 삼칠사, 삼칠삼, 칠사칠사 이렇게 티티엘 로직 몇 개 설명하면서 이, 이, 이 세 개 시리즈가 생각이 나서, 그래서 잘못 말씀드리는지 모르지만은 음, 이걸 티티엘 회로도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권장해 드리는 건데, 잘못 말씀드린 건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출생은 아날로그로 생긴 건데 음, 틀림없이 아날로그 먹쓰라고 그랬는데 티티엘 써보라고 해서 실제는 근데 썼어요. 저는 제 경우는 그때는 옛날에 대해서 초창기 티티엘이 이렇게 활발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하여튼 이건 그때 이걸 썼어요. 음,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